네, 이곳은 전라남도 강진군 병영면 성동리에 소재한 전라병영성의 서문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곳 전라병영성 같은 경우에는 가장 잘 복원된 병영성 중 하나죠. 울산 병영성 같은 경우 고증 시비 등의 문제로 인해서 현재 복원이라기보단 거의 기단부를 살살 정비해 놓은 정도에 불과하지만, 이곳 전라병영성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이제 태풍으로 붕괴된 저 동문성벽 그쪽을 제외하고는 복원이 아주 잘 되는 상태입니다. 전체적으로 성곽 자체 윤곽이 너무 잘 복원되어 있기 때문에 한 바퀴 뺑 돌아보는 재미도 쏠쏠하죠. 규모도 둘레가 1060m인 작은 성이기 때문에 두세 시간 정도면 마음먹고 충분하게 관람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곳 전라병영성 같은 경우는 군사 시설인 만큼 군의 주둔지의 개념이 강합니다. 일반적으로 백성들은 성 밖에서 이렇게 농경지와 마을을 이루어서 거주하는 셈이죠. 이 전라병영성 내부에는 그렇기 때문에 민가라는 게 없습니다. 오로지 군 시설물, 전라도 병마절도사영과 그 관련된 행정시설들만이 집중되어 있습니다. 현재 북문지 일대에 그 시설들이 다 집중되어 있는데, 북문 같은 경우도 2015년에 복원이 완료됐습니다. 구조는 전부 남문을 제외하고는 정면 3칸, 측면 2칸의 팔짝지붕형 개거식 문으로 동문과 북문, 서문이 복원되어 있는 상태고, 저기 보시면 자 이제 남문이죠. 남문 역시 개거식입니다. 남문도 개거식 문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. 근데 이제 성의 정문이라는 입지상 중층 문입니다. 그 점에 있어서 현재 성 안이 좀 많이 횡해 있어요. 제일 흥미로운 점은 저쪽에 있죠. 예. 여기 M48A3 전차가 왜 있는 건지는 저도 참 생뚱맞기 그지없긴 한데, 퇴역한 전차들을 이렇게 전시해 놓는 것도 의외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동문입니다. 자, 동문. 네, 동문 같은 경우는 저렇게 태풍으로 무너진 구간을 현재도 정비하지 않은 상태로 그냥 저렇게 방치를 하고 있어요. 지금 저거 상당히 심각하거든요. 제일 더 웃기는 점, 자, 보이시죠? 예, 고목나무들의 뿌리가 저렇게 잘 성벽에 뿌리 박고 있는데 저 구간을 왜 조치를 안 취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렇게 놔두면 또 태풍 불었을 때 또 무너지거든요. 아예 무너지지 않도록 웬만해선 성벽에 고목나무 같은 거를 놓아서는 안 되는데 그걸 잘 놓고 있어요. 참 희한한 성격들입니다.
나중에 저거 또 무너지면은 어떻게 감당하려는지는 전 도대체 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일단은 현재 이렇게 서문 성벽 쪽에는 가시덩굴들, 덤불들이 이렇게 잘 나와 있네요. 뭐 운치를 더해줄 수 있는데 방역 차원에서는 썩 좋진 않은데 제초 작업도 안 하고 있고 공사도 지금 뭐 몇 년째 중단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 그 점이 조금은 아쉽습니다. 대신에 다른 지역에 있는 병영성, 특히 울산에 있는 경상좌병영성 같은 경우에도 그러고 제대로 남아있는 병영성이 없어요. 그런 점에서 이 강진 전라병영성이 지니는 의미가 꽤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성벽이 잘 복원돼 있고 여장도 거의 전 구간에 둘러져 있어요. 동문 같은 경우는 좀 아쉽게 됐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왜 이렇게 고목들을 갖다 놔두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거 두고두고 문제거리 됩니다. 나중에 지자체에서 조금 그런 점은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. 문화재청 역시 마찬가지고요. 원래 이것도 역사라고 떠드시는데 계속 무너지면은 그 예산 문화재청에서 계속 무한대로 대주실 건가요? 그거 아니죠. 그럴 거 아니라면은 이런 거는 좀 적절하게 타협을 봐야 된다고 봅니다. 저게 무슨 날벼락입니까 진짜. 저도 여기 와서 오랜만 4년 만에 왔는데 여기 6년 만에 왔거든요. 진짜 당황스러워서 당황스럽게가 그지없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잘 보존되어 있는 병영성을 이 후대에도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꾸준한 강진군의 의지와 의지도 너무 쳐요. 지금 이것만 해도 엄청난 성과거든요. 네, 강진군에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문화재청과 협의를 하여 이 멋진 성을 잘 꾸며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래야지 관광 효과도 있으니까요. 네, 이상 강진 전라병영성이었습니다.